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산성비 게임을 하려고 비디오를 켰습니다. 산성비 게임은 그 추억의 게임, 추억의 타자 게임인데 그거를 해보려고 이렇게 켰는데요. 제가 원래 산성비는 뭐 15단계 이 정도쯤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전 4단계까지 갔거든요. 근데 좀 어려워가지고 못 깼어요. 그래서 이번에 한번 이렇게 같이 산성비 게임을 해보려고 이제 화면을 한번 공유를 해볼게요. 자, 이 게임은 다들 아실 거예요. 자, 제가 오늘 화장을 못해서요. 눈밖에 못했어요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자, 자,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. 중간에 못 친 게 있는데 그런 거는 그냥 넘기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안 그러면 그 흐름을 놓쳐가지고.
역시, 역시 4단계에서 끝나버렸어. 아니, 4단계가 왜 이렇게 어려울까요? 제가, 음, 마지막에 그, 얼마 전에 그, 타자 실력 테스트를 했는데 그때 좀 못하긴 했는데 한 300타 정도 나왔거든요? 근데 한 500타 이렇게 돼도 그냥 봤을 때는 막 엄청 빨라 보이고 이렇진 않더라고요. 엄청 빨라야 되는 것 같아요. 아, 4단계면 잘 모르겠어요. 얼마나 빨라야 되는지. 그냥 다시 하나, 하트 두 개가 지금 있어서 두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저보다 잘하는 사람 있으면 좀 산성비 비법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냥 타자 또 높이는 거 말고 좀 약간 바로 깰 수 있는 이런 팁 같은 거? 아, 아, 이거 진짜 이제 한번 흐름 놓쳐버리면 이제 아 근데 잘하면 깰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흐름 한번 놓치면 절대 못 깨요. 저 4단계를 한 번도 못 깨봤어. 마지막입니다.
이 1단계 할 때는 막 진짜 쉬우긴 해. 막 얘기하면서 해도 그냥 별로 어렵지 않아요. 근데 이제 한 그 3단계쯤부터는 말을 못 하겠는 것 같아요. 지금, 아, 여기서 제가 1단계에서 힘을, 2단계까지는 힘을 좀 뺄게요. 왜냐면 뭔가 팔이 아파. 와, 4단계. 아, 바로 그, 일단은 이거 공유 중지할게요. 이제 제가 해본 결과, 일단 4단계를 깨려면 그 빨간 색깔 나온 거 있잖아요. 그거를 무조건 해야 돼요. 그 제가 빨간색을 저 예전에 연습할 때 빨간 색깔을 꼭 넣거든요. 빨간 색깔을 다른 거를 못해서 빨간색 꼭 하자 이랬는데 제가 전략을 그냥 모든 걸 다 놓치지 않고 타이핑 해야겠다고 생각했거든요. 왜냐면 이제 단어 하나 놓치기 시작하면 막 여러 개 이제 멘탈 흔들리면서 우수수 다 떨어지고 다 못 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이는 거는 다 이제 다 치자 이걸로 전략 바꿨는데 좀 빠르다 보니까 그 빨간 색깔을 놓치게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까도 빨간색을 놓쳐가지고 그 뒤로부터 이제 막 우수수 떨어져서 제가 아예 못 쳤어요. 네. 아무튼 이 타자 이거는 산성비는 무조건 타자 속도가 무조건 빠른 게 장땡이긴 한데 그래도 이제 이거 하다 보면 좀 늘기도 하니까, 네. 제가 조금 더 해보면서 비법 같은 거를 음, 4단계를 깨면 이제 비법을 좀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.